마더텅 지 원 백십오 쪽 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온대저기압 중심의 이동 경로래요. 그러면 이 중심이 원래 여기 있으면 여기 한랭, 여기 온난 이렇게 만들어지죠. 요게 지금 여기로 슝 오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이 저기압 중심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는 지역은 풍향이 시계로 바뀌어요. 아까처럼. 오케이? 얘는 시계로 바뀌게 되고, 자, 근데 이 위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 위에 있는 애들은 반시계로 바뀌어요. 이유를 알려줘요?
네.
알겠습니다.
매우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저기압 그때 처음에 제일 처음 할 때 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져 들어옴 이렇게 말했죠. 그러면 자, 얘가 여기 있었을 때 원주는 이쪽 풍의 바람의 영향을 받아요. 처음에 일 번이 요거, 그렇죠? 원주는 여기다 그릴까? 만약에 얘가 여기까지 왔다 칠게요. 그럼 얘는 무슨 풍 받게?
남서 남동. 에?
어?
북이지.
북이지. 이렇게 오지.
왜요?
아니, 그려줄게.
아,
보여?
네.
이거지. 이게 이 번이지. 그럼 얘가 떠난다? 그럼 얘는 이쪽 방향의 방향을 맞지.
어, 그래서 반시.
그쵸? 그럼 반시계 되는 거죠? 반시계가 요렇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온대저기압의 위쪽은 반시계로 변하고 풍향이 밑쪽은 시계로 변해요. 특징이에요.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뭘로 변하는지 보자. 아, 근데 에이비씨 중에 누가 먼저야? 모르죠? 자, 근데 얘는 그러면 무조건 지나가는 동안 북풍 계열의 바람의 영향을 받아요. 남풍이 없어요, 아예. 근데 여기 남풍 있지. 그럼 얘는 일단은 거제입니다.
어허.
그럼 누가 먼저냐? 자, 누가 먼저인지는 이제 그려봐야죠. 얘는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이었죠? 얘는 남동이 일 번, 남서가 이 번, 북서가 삼 번이 됩니다. 이 순으로 변한 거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거제 아일랜드. 아, 음. 됐어요?
네.
나는 거제. 순서는 씨비에이. 자, 비씨 시각 사이래요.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사이겠네? 이때 뭐 지나가요?
이슬비.
온난 지나가니까 이슬비죠.
어허.
일 번. 컷.